박수가 아주 기분 나쁘게 치네. 에? 다시 한번 일어나. 지금 이분도 이 선교 단체를 가지고 한국 교계, 한국 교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를 하려는 엄청난 꿈과 계획과 진행하는 일들이 있어요. 내가 이 순서 누는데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왜? 목적이 하, 기도요, 기도. 하나님을 움직여야 되는 기도요. 여러분, 이 태풍이 몰아쳐가지고 지금 어? 신경 써주는데 뭐였죠? 건강 안 되죠? 하나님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최윤환 목사님, 그 다음에 지자체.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풀뿌리, 풀뿌리 정치를 하잖아요. 지자체가 이백사십이 지역마다 뭐 시군 단위의 지자체가 있죠. 그렇죠? 근데 이 지자체가 어때요? 잘 돼야 되죠? 잘 돼야 돼요. 여러 지자체도 부도날 지자체 많습니다. 어느 도시, 어느 군 절단나는 데 많아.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풀뿌리 정치인데 이 지자체가 잘 돼야 돼. 그래서 자기의 지역에 자립도 하고 다른 지역을 도와줄 수 있는 이게 살아나야 되잖아. 그래서 이분이 이 기도 누가 하느냐? 서정식 장로님. 이분은 전국 향우회 테레 회장이면서 전국 향우회 있죠. 경상도, 전라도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이게 다 뭉쳐있는 게 처음 어, 향우회 연합회예요. 여기에 사무총장이. 아, 일어나라니까. 네. 아. 응? 사무, 사무총장이요. 근데 지난번에 이분이, 예? 나한테 말이요, 어, 오메가쓰리 있지. 오메가쓰리 아세요? 이거를 수백 개를 선물을 했어요. 사무총장 하니까 너 손 안 대. 그래서 기도를 이제 해야 돼. 이제 장로님이 기도할 때 지자체가 살아나야지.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나라에서. 나라 꼴이 이거 안 되잖아. 우리가 각자가 내일도 감당하고 다른 사람 감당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나라가 뒷받침해야 돼. 정치가 잘 돼야 되지요? 그래서 이거는 누가 기도해야 되느냐? 세상에 나라를 위해서 아주 애국자가 있어. 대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도 꼭 나라에서 집어넣고 말이에요. 대단한 나라 사랑운동, 나라 살리기 운동 본부의 회장인 문재인 장로님의 네? 근데 이분은요, 청소년들 살리는데 이분이 관리하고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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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년 기자가 육천 명이에요. 육천 명. 일 년에 두 번씩 행사를 해. 내가 어떻게 그래 잘하느냐? 내가 이 단체에 대장도 하고 어, 명예총재도 하고 그래서 잘 알아. 잘 아니까 내가 소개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평화통일을 위해서 뭐 이거 평화통일 이것 때문에 참 난리잖아 지금. 평화통일 잘 돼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김동창 목사님이 평화통일을 위해서 뭐 어디서 일어나는지 몰라. 그 다음에 이제 이 자립운동을 잘 들으세요. 잘 들어봐요. 나도 자립하고 내 가정도 자립시키고 나와 연결된 일가 친척도 자립시키고 그 다음에 자립하지 못하는 사람을 자립을 시켜줘야 돼. 두 가지입니다. 내 일도 감당하고 나 일만 감당하고 살면 안 돼요. 내가 빨리 축복 많이 받아서 어, 내가 자립해서 능력 받아가지고 자립하지 못하는 사람, 자신 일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이 사람들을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신들이 자립하고 자립하지 못하는 사람을 자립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 힘이 있어야 되잖아. 맞죠? 이럴 때는 각자 각자가 기도한 내용을 가지고, 네? 중앙교회 담임 목사님, 엄발 목사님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같이. 같이. 아셨어요? 왜 말인지 아세요? 여기는 우리가 개인이 다 자립해야 돼. 내일도 감당하는 능력자로 바꿔줘야 돼. 그리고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들을 빨리 축복받아가지고 힘받아가지고 그 사람들 자립하도록 만들어줘야 돼. 아셨으면 아멘 합시다. 그래야 자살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합심해서 같이 통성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